밤비걸과 우주소녀의 인생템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템은 정말 제가 인생에서 정말 이건 정말 베스트템이다. 죽을 때까지 정말 이 템은 정말 가져가고 싶다. 그런 화장품들을 좀 몇 가지 둘 다 가지고 와봤어요. 끄덕끄덕. <laughs> 제 인생템은 좀 여러 가지로 가져와 보기는 했는데 먼저 좀 약간 베이스 제품부터 좀 소개를 드릴게요. 너 이거 사야 돼.
아, 진짜 영업당할 것 같은데, 오늘?
진짜. 영업 오늘 당할 수 있어. 지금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영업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갑을 어디다 숨겨놓으세요. <laughs> 진짜. 먼저 베이스 제품부터 시작을 하면은 저는 먼저 요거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SK인데 이게 피테라 에센스처럼 생겼죠. 근데 피테라 에센스가 아니에요. 지금 저 이미 요만큼 썼잖아요. 제가 이게 3병째입니다.
세 병, 양도 많은 것 같아.
3병째예요. 이게 근데 한 병에 한 8만 원 정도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아. 왜냐면 피테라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막 10몇만 원 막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얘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데 대용량이고 이게 토너예요.
음,
제가 토너를 많이 써봤거든요. 크리니크 것도 써보고 그 다음에 뭐 아벤느 뭐 또 어디 거 써봤지? 좀 순하다는 제품들은 제가 다 써봤어요. 근데 얘가 짱입니다. 각질 정말 잘 잡아주고요. 과하지 않고 저는 피테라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한 느낌이 있어서 막 여드름이 올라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얘는 안 그래.
음,
얘는 진짜 좋아요. 얘는 진짜 진짜 좋아요. 빌리프의 수분크림. 근데 이 빌리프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진짜 유명하죠. 이거 제가 샵에서 추천을 받았어요.
음.
제가 여기서 좀 샵에서 추천받은 제품들이 좀 나올 거거든요.
참에서.
제가 메이크업 받을 때 샵에서 추천받은 제품들을 제가 사서 써봤더니 진짜 좋아서 인생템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샵에서 쓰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좀 믿음이 가죠.
어, 믿음.
믿음이 가죠, 진짜.
벌써 <laughs> 약간 영업당하고.
벌써 영업을 당했어, 지금 봐봐. 얘가 가장 촉촉하고 끈적이지 않으면서 그냥 안 끈적거리면서도 겨울에 써도 되고 여름에 써도 되고 저는 오늘도 이걸로 마지막 마무리 수분크림 하고 왔거든요.
오, 진짜. 안 끈적거려요. 음,
진짜 좋아요. 그 다음 또 소개해드릴 건 요겁니다. 요거.
오일?
오일이에요, 오일.
어, 바로.
페이스 오일인데 제가 요즘도 써요. 여름에도 쓰면은 좀 과할 것 같은데 저도 건성이거든요.
음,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방울만 이렇게 쳐요. 진짜 조그맣죠.
오,
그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이렇게 피부에다가 이렇게 해주면은 약간 좀 촉촉하면서 또 얼굴에 너무 유분이 없으면 좀 화장이 많이 무너져요.
음.
너무 유분이 없으면 건조해지기 때문에 수분만 채운다고 해서 피부가 이렇게 밸런스가 맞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로즈힙 오일을 저는 겨울 같은 때는 정말 많이 썼고요. 얘도 역시 세 통째입니다.
얘 어디서 해요?
<laughs> 얘는 시드물 제품이에요. 시드물 홈페이지 검색해서 들어가면 팔고요.
아,
저 이 영상에도 몇 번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낡았죠.
이건 유명한, 이건,
유명하죠. 맥의 스트로크림입니다.
어,
스트로크림. 스트로크림. 그리고 뭐 더러운 것 봐. 많이 써가지고.
음,
심지어 수분크림 대용으로 쓰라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정말 촉촉하게.
진짜,
진짜 촉촉하게 발려요. 이번에 만져. 되게 부드럽지?
응.
피부가 되게 부드럽고 약간 벨벳처럼 떨어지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되게 그냥 수분크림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진짜. 이것도 안 끈적거려.
아까 여기 보면은 아까 되게 펄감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잖아요.
맞아. 응.
근데 막상 이렇게 바르면 펄 가루 같은 게 보이지 않아요. 보면은 펄 가루가 보이는 베이스들도 있어요. 펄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맞아.
그럼 조금 약간 바르면서도 내 피부에 뭔가 잘못된 걸 얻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응.
어떤 펄 가루 얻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이건 그냥 수분크림 같이 발라주면 돼.
응, 진짜.
진짜 이거 봐봐. 얘 또 빠졌어 이거. <laughs>
너무 빠져. 표정 관리 안 돼.
표정 관리 안 돼. 지금 이거 사야 되게 지금 봐봐.
와, 이러고. 어.
얘는 인생템은 아닌데 얘도 원장님템.
원장님.
원장님템.
아, 닥터자르트.
원장님템. 원장템. 이게 진짜 원장템.
원장님? <laughs> 원장.
제 친구가 JB 하우스에 메이크업을 받으러 다닙니다.
제? 음. 어.
근데 유명하죠. 연예인들 메이크업 받기로.
음.
거기 샵에서 역시 실장님이 추천해주신 비비입니다. 비비인데 저는 오늘 이걸 베이스로 쓰고 왔어요. 이거 한번 너 발라봐.
음.
여기 정말 콩알만큼 짜도 돼요. 진짜 지금 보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콩알만큼 짰고, 아니 그냥 그 손에다가
어, 그래요? 아.
진짜, 진짜 촉촉하지.
어, 진짜 촉촉하고 안 끈적거려요.
진짜 촉촉하지. 안 끈적거리고.
어. 아, 언니 피부가, 아, 이거였구나. <laughs>
<laughs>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얘 미샤의 에센스 쿠션. 얘는 제가 쿠션 파운데이션 비교 영상에서도 베스트로 꼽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응, 응,
저는 이거 21호를 쓰고 있는데 지금 저도 이거 보면 퍼프도 엄청 더럽고 안에도 거의 다 썼어요.
응,
그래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렇게 찍힐 정도로 다 썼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딱히 이렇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응.
지금 제 피부입니다. 제 피부입니다. 제가 오늘 이걸로 계속 화장을 했고, 그러니까 아까 그 닥터자르트 비비로 베이스를 깐 뒤에 이걸로 이제 지금 화장을 했고, 이런 식으로 오늘 저 요즘 맨날 이것만 써요. 이거 지금 파우치에서 나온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꼭 사시고, 그 다음은 요겁니다.
아, 이거 많이 봤어요, 언니 영상에서.
이거는 어제 이제 제가 2월 28일 날 생일이거든요.
어, 아, 어, <laughs> 아, 음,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이제 제 친구가 이거 그래서 미리 사줬어요. 제가 다 써가가지고 지금 이거 거의 다 써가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예뻐요.
음,
약간
<gasps> 진짜 예쁘다.
약간 오렌지빛 도는 레드인데요.
응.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술에 그냥 잘 바르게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렌지빛이 돌고 되게 더 많이 바르면 레드빛이 돌고 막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죠. 약간 자몽 컬러 같기도 하고.
응.
근데 저는 이거 정말 자주 쓰고 진짜 데일리로 가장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진짜 제가 또 틴트도 정말 많이 써봤는데 <laughs> 이것만큼 촉촉하고 각질 부각 덜 되고 뭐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이제 지속력이 너무 좋아.
응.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인생템.
응.
밤비걸의 마지막 인생템. 무엇일 것인가? 3개나 가졌죠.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이거 슈에무라.
뭘까? 그렇죠. 슈에무라 뭡니까?
이거 뭐였죠? 그 드로잉.
하드 포뮬라.
아니? 아, 하드 포뮬라.
하드 포뮬라예요. 하드 포뮬라.
아, 맞아, 맞아.
하드 포뮬라. 이것도 원장템이에요.
이거 엄청 유명하죠.
제가 <laughs> 졸업사진 메이크업 받은 거 영상 올린 거 혹시 보셨나요? 봤어요?
응.
봤어요? 봤어요? <laughs> 거기 보면은 제가 메이크업 받는 걸 영상으로 찍지 못했지만 거기서 원장님이 사용하셨던 눈썹 그린 제품 바로 요겁니다.
응.
슈에무라의 하드 포뮬라. 얘 같은 경우에는 walnut brown 컬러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콘 컬러예요.
응.
보면은 두 개 색깔이 참 딱 적당하죠.
응.
그래서 오늘 하고 온 거는 이 walnut brown 컬러를 하고 왔고, 그 다음에 약간 좀 숱이 비어있는 곳들은 이 아콘으로 마무리를 하고 왔어요.
네. 음. 음. 음.
이거 같은 경우엔 진짜 좋았던 게 뭐냐면 지속력은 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속력은 그냥 보통인데 왜 좋냐면 파우더리하게 떨어져서 꼭 내 눈썹 그린 것처럼 눈썹 마무리가 된다는 거예요. 오늘 눈썹인데 약간 내 눈썹 같이 그려지는 게 특징이에요.
음.
얘 같은 경우에 뭐냐면은 하드 포뮬라를 오토 타입 펜슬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오.
이렇게 뒤에는 브러쉬가 있어요.
음.
그 들톱 브러쉬 안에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안에 칼 깎는 게 나와요.
오! 아! 아! 오, 대박.
여기에서 칼을 이렇게 깎는, 칼을 깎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펜슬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깎을 수가 있어요.
음.
오토 타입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은 게 제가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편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하드 포뮬라 같은 경우에는 깎아야 되니까 가끔 이제 깎을 수가 없을 때도 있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않아도 돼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구독자 5만 넘은 거를 기념해서
축하, 축하, 축하.
5만 넘은 걸 기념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밤비걸 인생템 꼭 사시고 <laughs> 이미 약간 지름신이 내리신 것 같아요. <laughs> 지름신 내리셔도 됩니다. 저는 요거 조금 제가 보증해요. 밤비걸 보증. 이렇게 도장 쾅 밟고 싶어.
지금 벌써 영업 당했어요, 저는.
영업 당했어. 인생템들도 여러분들께도 인생템이 되었으면 그러한 마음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우주소녀와 함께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우주소녀 것도 궁금하시면은 이쪽
맞아. 저의 인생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보러 오세요. <laughs> 근데 대박이지?
<laughs> 응.
진짜 좋지?
언니 이거에다가 이거에다가 하면 진짜 촉촉하겠다.
진짜 촉촉해. 진짜 촉촉해. 이것도 나 이번에 샀는데 괜찮다?
아, 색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나는 안 이쁘다 이러고 빼려고 했는데 나 지금 바른 거야.